안녕하세요. 세상만사 이런저런 별일이 많다지만 저 같은 경우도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 막상 정말 어떤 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먼저 제 이야기하자면 저는 올해 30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제 나이대의 남자가 그렇듯 저도 정말 진지하게 결혼하고 싶었고 그렇게 결혼 전제로 만나던 여자 있었습니다. 그녀 친구의 소개받아서 만났던 여자였고 그 여자친구와 3년 정도 연애했습니다. 3년의 연애 기간 동안 사귀면서 초반에는 순탄하지만 않았는데 연애하는 동안에 한 번 헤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여친이 저를 만날 때 취준생이었죠. 취업을 정말 하고 싶어 했으나 그때마다 낙방하여 1년 동안의 기간 동안 히스테리가 너무 심하였습니다. 자신이 낙방하여 화가 나는 부분에 대한 것들 저에게 화내고 욕성하며 풀었거든요. 저도 처음에 어느 정도 이해하고 받아줬습니다. 오죽하면 낙방하는 날만 되면 제가 눈치 너무 보고 있던 게 느껴졌는지 여친이 저한테 우리 그냥 잠시 동안 서로 각자의 시간 좀 가져보자며 저랑 어울릴 시간 동안 지금 일에 집중해서 취업부터 해야 할 것 같다며 서로 그렇게 헤어졌었습니다. 그만큼 여친이 성격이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렇게 여친과 헤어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여친이 대기업에 취직하게 되었고 취직하자마자 저한테 연락 와서 그동안 자기 때문에 정말 미안했다며 밥 한번 같이 먹고 싶다라는 말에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취직한 이후로 2년의 기간 동안 사실 별 문제 없었습니다. 여전히 여친의 성격적인 부분으로 인해 문제가 좀 있었으나 본인이 취업하면서 자존감을 회복했는지 화가 나면 여전히 성격이 나오긴 했지만 웬만해서는 화를 내지는 않더라고요. 저희의 연애는 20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30대로 이어지자 양가 부모님께서도 이제 다 알고 계셨고 슬슬 여친 집에서 결혼할 나이인데 왜 인사 오지 않느냐며 말하셨다고 하더군요. 제가 아직 능력이 부족해서 집을 살 형편이 안 되어 말 못 꺼냈다고 말하니 여친이 저보고 사회 초년생 주제에 무슨 집이냐며 다 늙어서 결혼할 거야 라는 말에 저도 납득하고 인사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처음 보자마자 장인어른은 자신의 재산은 다 필요가 없다며 무남동녀 외동딸이라 어차피 줄 데가 없으니 결혼할 때 자가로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서 일단 살라고 하시더군요. 장인어른은 대기업 회사원으로서 일하시다 은퇴하시고 고문으로 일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재산이 그렇게 막 부자까지 아니더라도 집은 두 채 정도 가지고 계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장모님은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셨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저희 집 형편은 아내 집에 비해서 그렇게 넉넉한 편이 아니라서 제가 결혼하는 비용도 겨우 마련할 정도였죠. 집에 손을 벌리거나 그런 기대는 할 수조차 없었거든요. 아버지께서 하시던 일이 잘 안 되셔서 빚만 느셨고 제가 월급 받은 돈으로라도 도와드리려고 하자 이 돈마저 주면 너는 결혼 어떻게 할 거냐며 오히려 부모인 내가 도와주지는 못해도 너 돈만큼은 너가 결혼하는데 쓸 수 있도록 모으라며 말하셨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 1억에 아버지가 그래도 결혼한다고 모으신 돈 3천만 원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결혼이 생각보다 참 복잡하고 힘들더군요. 아내와 저는 결혼 예식장부터 예물 신혼여행까지 많이 다니며 알아보는 과정 중에 의견 차이로 사소한 다툼이 좀 많았습니다. 순간 결혼식 준비하다가 헤어진다는 커플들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아껴서 미래를 준비하려는 저와 다르게 한 번뿐인데 최대한 성대하게 하고 싶은 아내 때문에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그래도 어찌어찌 이야기 진행하여 결혼식 전날 자기는 친구들이랑 결혼 전에 밥도 사주고 놀고 오겠다고 말하며 저보고는 총각 파티하러 가라고 하더군요. 알겠다 하고 갔지만 저희 친구들도 제대로 노는 친구들이 없었기에 그냥 적당히 1차 식사 2차 호프집에서 간단히 술 한잔하고 자정이 되기 전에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보니 전화를 안 받더군요. 한참 연락하니 그제서야 시끄러운 곳에서 전화받으며 오늘 같은 날 적어도 마음 편히 놀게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며 왜 이리 계속 연락하냐며 성질을 내더군요. 언제 들어갈 거냐는 말에 술이 취한 목소리로 놀 만큼 놀다 갈 거라며 걱정 말하면서 끊더군요. 밤이 늦어질수록 그런 게 신경 쓰이기도 했으나 그 뒤로 연락도 안 받고 결국 저도 포기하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식장에서 아내는 밤새고 온 건지 연신 피곤한 모습으로 있었고 마음속으로는 정신없던 결혼식 마치고 부랴부랴 유럽행 비행기로 올랐습니다. 저희 그 후에도 신혼기간 동안 많이 다퉜습니다. 전날 뭐하느라 계속 연락 안 되었냐, 어디에 있었냐는 제 질문에 친구들끼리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왜 그런 질문하냐고 성질만 내는 아내와 다퉜었죠. 결국 해외까지 와서 이렇게 싸우는 건 아니다 싶어서 그냥 제가 사과했습니다.
화내서 미안한데 어느 남편이 아내가 결혼식 전날 연락도 안 되고 밤에 노는 게 기분 좋겠냐고 화풀고 좋게 지내자고 했습니다. 남은 기간은 나쁘지 않게 보냈고요. 그렇게 신혼여행 마치고 돌아왔는데 아내가 갑자기 임신이라더군요. 저는 그때부터 기뻐하는 마음커녕 계속 불길한 생각이 들더군요. 정말 내 아이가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계속 찜찜하게 연락이 안 되던 결혼식 전날이 떠올랐지만 아내한테 그런 걸 표현할 수 없었죠. 아내는 임신한 걸 가지고 대단한 유세처럼 저에게 다시 히스테리를 부리며 입덧으로 인해 저를 그냥 노예처럼 부리려고 했고, 저는 그런 아내에게 맞춰주면서도 마음속의 불안감 때문에 점점 저도 미쳐버릴 것 같더군요. 결국 이 찜찜한 불안감 때문에 아내의 뒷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자기 자신의 영역에 대해서 철두철미한 스타일입니다. 자기 물건 건드리는 것도 싫어했고 자신의 폰 보는 것도 싫어했기에 항상 폰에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고 그걸 알아내기 위해 정말 티 안 나게 한 달 넘게 곁눈질로 봐서 알아냈고, 아내는 잠귀가 밝은 편이라 제가 잠자는 도중에 조금만 움직여도 깨는 편이었습니다. 의심도 많아서 제가 자기를 의심하는 걸 눈치채기라도 해서 만약 제 불안한 생각이 틀렸을 때는 엄청 난리칠 게 안 봐도 뻔히 보였던 터라 저는 더욱 조심스러웠지만 다른 것도 아니고 임신에 관해서는 필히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노리고 있었는데 아내가 주말 점심시간쯤 낮잠을 잔다며 방에 들어갔는데 피곤했는지 휴대폰을 거실 소파에 그대로 놔두고 정신없이 들어가더군요. 그렇게 아내가 잠자는 동안 핸드폰을 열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무슨 첩보 영화 남자 주인공처럼요. 이렇게 열어본 휴대폰 하나하나 카톡에 있는 대화를 보는데 저는 제발 제 불안한 생각이 간절하게 틀리길 바랐었습니다. 카톡 대화 내용을 살펴보니 아내의 전남친과 대화한 내용이 있었고 돌의 대화 내용에는 전남친이 말하길 어제 오랜만에 좋았다고 결혼식은 잘했냐? 며 대화를 나누다가 아내가 갑자기 임신 이야기를 전남친에게 말하자 전남친은 말하길 그거 혹시 내 아이 아니지? 라고 남겨져 있더군요. 아내는 그 말에 몰라 설령 네 아이가 맞더라도 아이 낳으면 지금 신랑 아이지라며 제 이름을 적어놨더군요. 전남친은 당황했는지 네가 안전하다고 했잖아라는 말에 답변에 안전하겠지 누구인지 티 안 나잖아. 꽤 스릴 있다며라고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주기적으로 한 번씩 만났는지 오늘 볼래? 어디 모텔에 먼저 가 있어? 등의 대화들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정말 배신감과 분노에 온몸이 떨려왔고 저는 그걸 다 보고 나서 들은 생각은 저 아이가 그냥 제 아이가 아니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내의 대화 내역들 전부 제 핸드폰으로 다 캡처했으며 일단 아무 일 없는 듯이 놔둔 채로 변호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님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상담을 받아보니 이 정도 증거를 확보하셨으면 이혼 사유로 충분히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증거는 많을수록 좋으니 지금보다 더 구할 수 있으면 최대한 구해 놓으라고 하시네요. 그렇게 지옥 같은 시간을 감내하며 한동안 증거들을 모은 다음 장인어른 집에 가게 된 날 다 터뜨려 버렸습니다. 아내의 대화 내역부터 시작해서 바람피는 상대의 사진을 들이밀며 저는 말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도 아시는 이 사람이랑 바람을 피웠고 뱃속의 아이도 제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고요. 제 말을 믿지 못한 장인어른과 장모님에게 저는 증거물을 보여드렸고 제가 보여준 사진들을 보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더군요. 그리고 옆을 쳐다보니 아내는 부끄러운지 얼굴이 시뻘개져서 저한테 달려들며 욕하며 제 폰을 뺏으려 했습니다. 저는 그 와중에도 이 여자랑 못 살겠다고, 그리고 이런 여자가 뻔뻔하게 당당하게 사는 것도 아니라고 본다고 이미 이 여자 회사 팀장과 동료들에게 메일로 모든 자료들까지 다 돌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적반하장 저한테 오히려 고소한다길래 어디 한번 고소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너같이 더러운 여자가 이 세상에서 뻔뻔하게 사는 건 절대 용납 못한다고 했습니다. 장인어른이 그래서 이렇게까지 상황을 벌린 건 이혼하고 싶다는 거냐고 묻길래 장인어른 같으면 저 뱃속의 자식이 내 아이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자식 키우면서 히스테리나 부리는 여자 데리고 살 자신 있냐고 되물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장인어른에게 저는 말했습니다. 장인어른의 따님이 전 남친과 나눴던 카톡 대화 내역 다시 떠올려 보세요. 저는 그 카톡의 더러운 대화 내역들 생각만 해도 아주 치가 떨립니다. 그리고 그 대화 내역 증거 모으는 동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참았었고요. 장인은 미안하다며 저에게 할 말이 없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장인어른 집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오는데 눈물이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속은 시원했지만 그동안 이 여자를 사랑했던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밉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이혼 절차에 들어갔고 위자료와 상간남 위자료까지 다 받았습니다.
그 여자 다니던 회사 자기 손으로 자진해서 나갔다고 하더군요. 이미 회사 쪽도 다 알려져서 다닐 수도 없었겠지만요. 그 후 아이를 출산했다고 장모님께 연락 왔길래 친자 확인을 해보고 만약 맞다면 양육비 부분에 대해서 다시 연락 준다고 하네요. 전화 끊는 순간 제 아이였을 거라 생각하고 아내에게 노예처럼 살며 사다 바친 음식들이나 제 생활들이 어렴풋이 떠오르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아이의 머리카락을 채취하여 저와의 친자관계를 확인하였습니다. 며칠 후 친자검사 결과서를 보고 한참 어이없이 웃었습니다. 제 아이가 아니었던 거죠. 저는 그래도 한때 사랑했던 그 여자에게 문자로 말했습니다. 이제 전남친이라는 자식에게 찾아가서 돈 달라고 하라고. 이제 두 번 다시는 나 찾지도 연락할 생각도 하지 말라고 욕을 잔뜩 적어서 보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그 일이 있었던 지도 벌써 3년이 지났네요. 요즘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 가지 사연들을 보면서도 문득 그때 생각이 들어서 감정이입이 제대로 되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그 이후로 결혼 안 하고 살아가는 게 잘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